우상 숭배자들에게 전한 복음, 그런 제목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에게 전한 복음. 어, 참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주 저 오지 아프리카라든지 가난한 섬나라든지 아주 미개한 곳에 우상이 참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자, 우상이나 미신은 미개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타락한 모든 인류의 전유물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무지한 사람들, 또 무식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많이 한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 무지한 사람은 무식하게 표현을 하고 유식한 지성인들은 유식하게 표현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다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없는 인간에게는 언제나 두 가지 힘이 작동한다 그래요. 자, 하나님이 없는 사람에게는 늘 언제나 이 두 가지 힘이 작동을 하는데 그 한 가지 힘이 뭘까? 그것은 자신입니다. 자신. 자신의 힘이 작동합니다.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 자기 힘을 의지해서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게 이제 우상숭배자들의 특징인데요. 또 하나의 특징이 뭘까? 그것은 수많은 잡신이나 우상이나 미신의 힘을 빌려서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미신, 다른 것들의 힘을 빌려서 어, 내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죠. 자, 물질, 권력, 과학, 문화, 예술, 철학 고도로 발달한 곳일수록 하나님을 더 멀리합니다. 다시 말하면 미신, 우상숭배자들이 더 많다 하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오히려 미신이나 우상이 더 많아요. 일본에 가면 참 깜짝 놀라죠. 모두 다 다 신입니다. 모두 다 다. 오히려 더 과학 문명, 미술, 철학, 이런 문화 이 발달한 곳일수록 훨씬 더 약한 미신의 세력들이 더 많다는 거죠. 저는 지난 부활주일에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날 에이아이, 이, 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무서운 우상이 되고 있는가. 기독공보신문에 보니까 에이아이한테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부활절 예배에 맞는 기도문 하나를 써줘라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 기도문이 이제 기도 공부에 실렸어요. 기도문이 기가 막힙니다. 제가 기도문을 몇 번 읽어보면서 이건 정말 신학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는 기도문이었어요. 참 무섭게 사탄의 세력이 턱 밑까지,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데까지 쳐 다가와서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세상 것들을 의지하려고 하죠. 이게 가장 큰 위기 가운데 큰 위기입니다. 내 신앙 고백이 없는 기도는 헛된 공허한 메아리일 뿐인 것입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을 한번 보시면, 자, 십육 절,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그랬습니다. 아덴이 어디입니까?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최고로 발달한 철학이나 문학이나 예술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한 곳이 바로 세계 최고죠. 아테네입니다. 바울이 베레아에서 또 고난을 당할 것 같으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베레아에서 배를 태워가지고 빨리 피신하라. 그래서 삼백이십 킬로미터 배를 타고서 아테네로 온 것입니다. 삼백이십 킬로미터. 사 일 동안 배를 타도 어, 정말 그 긴 거리죠. 긴 거리. 어, 그때 당시에는 한 사 일 정도 배를 타야 갈 수 있는 거리였다 그래요. 바울은 어, 이 배를 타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 에게해를 지나면서 또 지중해를 지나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쫓기고 쫓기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또 이제 배 타고 또 쫓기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또 이제 기대가 된다. 세계 최고의 도시 아테네, 학문의 도시 이 아테네, 그곳에서 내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의 아테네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테네는 얼마나 큰 도시였을까요? 철학이나 예술이나 문화뿐만 아니라 아테네는 그야말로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자, 제일 높은 언덕에 아크로폴리스가 있고 그곳에는 우리가 잘 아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자, 이런 파르테논 신전 그러면 유네스코 지정 세계 방, 세계문화유산 제일 호가 유네스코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제 파르테논이죠. 유네스코의 심벌 마크가 뭘까요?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뭐 그 정도죠. 제일 호니까요. 역사상 가장 뛰어나고 완벽한 건축물, 그 신전 안에는 금과 상아로 만들어진 거대한 아테나 여신상이 있었고 그 여신상의 높이가 무려 십이 미터나 됩니다. 기둥이 백네 개로 이루어진 제우스 신전은 그리스의 가장 큰 신전이죠. 또 디오니소스 극장은 그때 당시 일만 칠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극장입니다. 파르테논 신전에만 안에만 해도 삼만 개의 우상이 있었다 그래요. 삼만 개. 그 당시 이 아테네, 아덴이란 도시에는 더 많은 수만 개의 또 우상들이 우글거렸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도시에 왔어요. 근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자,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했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받을 수 있는 교훈이 뭘까? 거룩한 분노를 품은 전도자입니다. 거룩한 분노를 품은 전도자, 바울이죠. 이 바울은 문화적 가치나 찬란한 예술적 아름다움이나 건축물에 대한 신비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굉장한 분노를 일으켰다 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일본을 이렇게 갔을 때 정말 이게 무슨 나라냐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또 그렇게 안타깝더라고요. 죄에 대한 분노, 우상에 대한 분노, 거기다가 사탄, 악한 영에 대한 분노, 이 사탄의 교활하게 역사하는 것을 바라보고 아, 그리고 이제 거룩한 분노를 느끼기 시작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개한 나라에 미신이 우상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오히려 더 문화 문명과 학문과 이런 것들이 발달한 곳일수록 오히려 더 악한 세력들이 더 강력하다 하는 것을 알아요.
이 거룩한 분노를 품은 전도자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분노를 품고만 있지 않았고 복음을 증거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두 번째 이제 받을 수 있는 교훈이 뭘까? 당대 지성인들 앞에서 지혜롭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자, 당, 당대 지성인들이 누구였을까? 오늘 그 아, 지성인들이 바로 이제 십팔 절에 보니까 어떤 에피쿠로스, 이 철학의 한 노선인데요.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철학자, 스토아 학파, 바울과 쟁론을 했다 그랬습니다. 이 아테네 사람들은 매우 철학적이었죠. 특별히 두 철학의 학파가 있었는데 하나가 에피쿠로스 학파였다 그랬어요. 에피쿠로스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인생 최고의 목적이 쾌락이다. 인생 최고의 목적이 기쁨으로 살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게 인생의 최고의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냥 즐겁게 먹고 놀고 마시고 기뻐하고 순간 그렇게 해야지 인생은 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또 하나의 철학의 학파, 스토아 학파였죠. 이 스토아 학파는 뭘까? 사람의 이성을 중시합니다. 이성. 내가 이해가 되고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내가 느끼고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것만 깊이 깊이 생각하다. 인간 이성이 위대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파는 결국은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범신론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스토아 학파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뭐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소크라테스라든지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플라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여기 출신들이죠. 다. 그러니까 참 생명과 영원한 생명이 없는 우상 숭배자들인데 학문이 뛰어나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앞에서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다. 바울은 철학을 한 실력자죠. 예. 헬라어로 공부를 다 했고 철학을 했고 신학을 한 실력자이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할 때 어떻게 증거했을까? 문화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문화를 무시하지 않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이렇게 증거했죠. 자, 유대 사람에게는 유대인에 맞게 복음을 증거했고 헬라 사람들에게는 헬라인에게 맞게 접근을 해서 복음을 증거했고 지성인들에게는 지성인에게로, 어린아이는 어린아이, 연세가 많은 노인들에게는 노인에 맞게, 이렇게 이제 복음을 객관적으로 증거했다는 것은 복음을 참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복음을 객관적으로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실력자가 아니면 증거할 수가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때요? 예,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비유로 설명을 하죠. 객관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누구나 다 고개가 끄덕끄덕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증거를 한 거죠. 그러나 알아야 될 것은 복음의 본질은 절대로 변하지 않았다. 복음의 본질. 이 본질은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죠. 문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문화는 시대적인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시대를 무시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나 본질은 바뀌면 안 되는 것이다. 문화라는 것은 옷과 같습니다. 여러분, 여름에 덥잖아요. 그러니까 반팔 입죠. 겨울에는 추우니까 두꺼운 옷을 입는 거죠. 문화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당대의 지성인들 앞에서 지혜롭게 복음을 증거했다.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어떻게 증거했을까? 뜨겁게, 지혜롭게, 정확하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뜨겁게, 지혜롭게, 그러나 정확하게 복음을 증거했다. 그래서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정확한 성경적인 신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에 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죠. 이십사 절. 자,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자, 만물의 창조주가 하나님이다. 만물의 모든 창조주는 하나님이다. 또 거기다가 인류를 만드신 분, 사람을 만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사람을 만든 인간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이십육 절. 이분은 무소부재하셔서 사람이 만드신 신전이라는 이 파르테논 신전 같은 작은 공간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다. 사람들이 만든 신전보다 크신 하나님이다. 이십구 절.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공의로 너희들의 행실이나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정확하게 심판하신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마지막으로 하나님에 대한 클라이막스가 나오죠. 창조주 하나님, 역사 우주 만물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아무것도 제한받지 않으시는 크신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인간의 죄를 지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인간이 되셨다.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인간의 속죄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죽으셨다. 하나님이 인간의 병들고 허무하게 살고 죄짓고 죽고 지옥 가는 것 그냥 보기만 하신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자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렸다. 그래서 인간 구원과 인간의 의가 되시기 위해서 다시 사셨다. 사람이 다시 살았다. 그 증거가 넘쳐난다. 삼십일 절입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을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에서 떠나매. 자, 삼십사 절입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니 누시오와 또 다마리라는 여자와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복음이 증거되지 않을 것 같은 철학자들, 지성인들 앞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열매는 반드시 있다. 예. 복음은 전하기만 하면 열매는 반드시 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지성인들, 나보다 뭔가를 많이 가지고 뛰어난 것 같고 잘난 것 같고 부자고 권력 있고 뭐 이런다 할지라도 복음은 증거하기만 하면 열매는 반드시 있다. 문제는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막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파르테논 신전이라든지 그 또 수많은 신상이라든지 아테네 여신상이라든지 금과 상으로 만든, 지금 가서 봐도 그 뼈대만 남았지만 어마어마하죠. 그 광경 자체가 어마어마한데 그때 당시 뭐 오죽했겠습니까? 얼마나 찬란했겠습니까? 주눅들지 않고 복음을 담대히 증거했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런 이 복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도 복음을 증거하며 있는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백팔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구원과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이제는 모든 것들을 다 이기시고 또 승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우리를 향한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의 거룩한 역사하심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말씀 받고 기도하고 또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유튜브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또 나중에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